안녕하세요, 김성진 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클럽 헤드를 던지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거예요. 네, 많은 분들의 스윙을 보면 다운스윙 내려오면서 클럽 헤드가 앞으로 뻗어지지 못하고 왼팔이 안으로 당겨지면서 굉장히 많은 미스들이 나오죠. 이런 실수겠죠. 어드레스를 한 다음에 백스윙에서 이렇게 왼팔이 안으로 당겨지면서 깎아치거나 아웃인 스윙이 나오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결국은 이 왼팔이 뻗어지는 방향이 잘못돼서 그런 거예요. 그러면 이 왼팔을 어떻게 뻗을 수 있는지 일단 연습을 좀 할 거예요. 이거는 연습이 아니고 훈련이 먼저 돼야 돼요. 이 훈련, 몸에 대한 몸의 훈련을 한 다음에 그 동작을 골프채에다가 입히는 거죠. 골프채를 들고는 절대 못해요. 이 동작의 느낌을 모른다면. 자, 먼저 공을 왼손으로 잡아주세요. 왼손으로 잡아주고, 저희 어릴 때, 요즘 아이들은 이런 놀이를 안 할 수 있는데 어릴 때 부메랑 던지는 거 한 번씩 해본 적 있으실 거예요. 부메랑을 잡고 확 던지죠. 자, 이게 이 동작이 골프 스윙에 있어서 굉장히 도움이 되는 동작이에요. 골프 스윙에 꼭 넣어져 있어야 될 동작이기도 하고요. 무슨 얘기냐면 우리는 스윙을 하면서 클럽을 왼쪽으로 왼팔이 외전이 만들어지면서 앞쪽으로 뻗어지게 돼 있어요. 이 동작이에요. 이렇게 왼손이 회전을 하면서 앞으로 이렇게 뻗어지게 되어 있죠. 그런데 이 동작을 가만히 보면 우리 어릴 때 부메랑을 들고 부메랑을 이렇게 던지던 동작하고 똑같아요. 땅 스냅을 이용하죠. 부메랑 던질 때 이런 동작일 거예요. 자, 여기서 이런 동작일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다운스윙을 하면서 임팩을 지나서 피니시까지 갈 때 몸에서 할 수 있는 동작은 두 가지밖에 없어요. 첫 번째 동작은 이렇게 지금 부메랑 던지듯이 외전을 통해서 앞으로 뻗어져서 피니시까지 가느냐, 아니면 이 동작 아니면 할 수 있는 동작은 하나가 또 있죠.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안으로 당겨지는 동작으로 피니시까지 가느냐. 자, 피니시 동작은 똑같을 수 있어요. 근데 가는 과정이 많이 달랐죠. 많은 분들께서 하고 싶은 동작은 첫 번째 동작일 거예요. 근데 두 번째 동작이 되고 계신 분도 굉장히 많을 테고요. 그러면 결국은 이 외전, 앞으로 부메랑을 던지는 동작이 몸에 익혀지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몸에서 선택할 수 있는 익숙한 동작은 이거였던 것 뿐이에요. 내가 일부러 이렇게 당기려고 한 건 아니고요. 그렇죠? 많은 분들이 일부러 이렇게 하려고 하신 분은 거의 없을 거예요. 그래서 자꾸 어떤 연습을 해주셔야 하냐면, 공을 여러 개 들고 연습장 가셔갖고, 자, 이렇게 두 손가락, 세 손가락으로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세 손가락으로 잡고, 자, 얘를 앞으로 이렇게 뻗어주세요. 스냅을 이용해서 땅.
자, 만약에 이렇게 당기면서 이 공을 던진다면 공이 어디로 날아갈까요? 보세요. 이렇게 왼쪽으로 공이 날아갈 수밖에 없어요. 한마디로 이렇게 하는 이 동작의 스윙 패스는 out to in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먼저 이 동작을 계속 트레이닝을 해서, 자, 이렇게 앞쪽으로 앞쪽으로 트레이닝을 해서 이 외전, 부메랑 던지듯이 양팔이 외전이 되는 동작을 몸에 익혀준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동작을 클럽에다가 적용을 시켜보는 거예요. 자, 그럼 이런 동작이 나올 거예요. 왼팔을 제가 오른팔은 떼볼게요. 그렇죠. 이런 동작이죠. 자, 아까 왼팔 부메랑 던지듯이 쳐볼게요. 빵. 그렇죠. 이렇게만 쳐도 공이 나가요. 그래서 이 동작에다가 오른손을 얹어주고, 자, 그 동작을 해보면 아마 그 왼손으로만 할 때하고 느낌은 조금 덜 하겠지만 확실하게 왼팔이 뻗어지는 느낌이 조금 더 오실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이 골프채를 들고 이 왼팔을 뻗어지는 연습을 하는 건 굉장히 힘들어요. 왜냐하면 내 원래 습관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골프채가 아닌 일상적인 도구들을 들고 이렇게 먼저 몸에다가 트레이닝을 해주고 그 다음에 골프채를 들고 한다면 분명히 더 몸에서는 알아듣기가 쉽고 조금 더 효과적으로 연습을 할 수 있을 테고요. 한 번에 고쳐지지는 않습니다, 절대. 이 오래된 습관들이 한 번에 고쳐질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이 동작을 적어도 한 2, 3주 정도는 꾸준히 해주신다면 이 몸에서 조금씩 변화되는 게 느껴지실 테고요. 훨씬 더 골프는 단기간으로 보면 안 되고 장기간으로 봐야 되는 거니까 이 앞으로 남은 골프 인생을 훨씬 더 즐겁고 편안하게 골프를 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